이기성 당회장님과 황보국 당회장님 취임 예배로 하나님 모시고 영광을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대승리를 통해 새로 태어난 저희는 이분들의 숭고한 희생에서 세상 앞에 당당하게 향할 수 있는 용기를 배우고 순수한 참사랑과 그 실천의 환경권을 넓혀갈 수 있는 자랑스러운 아들, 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이기성 당회장님께서는 지난 10개월 동안 성심을 다해 오셨습니다. 천심원 특별 철야 정성을 중심으로 천원대교의 내적인 부흥과 성장의 토대를 마련하셨고, 조정면과 북면과 상면에 개척교회를 봉헌하여서 가평군 6개 읍면의 교회 기반을 안착시키는 중심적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오늘 황보국 당회장님의 취임은 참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천무원과 일원화된 새시대의 천원대교회로 재출발하는 역사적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일국의 수도 가평 설악의 복귀는 전 인류가 하늘 부모님을 중심 삼고 사는 지상 천국의 모델을 바로 세우기 위한 것이고, 이 과업은 천일국 백성들이 모두 힘을 모아서 이루어야만 할 시대적 소명입니다. 천무원의 중앙행정실은 천원대교회와 함께 이 귀한 성업을 이뤄나가는데 적극 협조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취임식을 하면서 HA 천원을 품고 있는 가평군 6대 읍면에 교회를 세우고 131개 리에 축복가정들을 배치해서 반리면 활동 기반을 닦아서 통반격파를 완료할 것을 목표로 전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천육 지도자 및 식구 여러분, 이제 우리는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 이후 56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직접 치리하시는 시대, 하늘 부모님께서 자녀들을 마음껏 품고 사랑하실 수 있는 시대, 홀리 마더 한의 이름으로 천국문을 활짝 열어놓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천지인 참 부모님께서 신한국 복귀, 신통일 한국을 위해서 기름 부어주신 황보국 협회장님께서는 입교 이후에 세상에 좋은 직장이 마련되어 있었지만 모든 것을 버리고 천화 만사성의 길을 걸으신 분이십니다. 개척지로부터 공직생활을 하셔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창조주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시고 사는 천일국 13년, 독생녀 실체 성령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을 모시고 완전히 하나 된 황보국 문혜림 협회장님 네 분과 여러분이 완전히 하나 되어서 천원 대교회를 향한 어머님의 꿈, 가평 복귀를 향한 어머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천원 대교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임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참부모님을 모시고 섭리의 여정을 걸어온 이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올해로 창립 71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71년이라는 노정은 참부모님의 희생과 사랑, 그리고 식구님 한 분 한 분의 눈물과 헌신, 정성이 고스란히 스며든 눈물의 역사입니다. 또한 천일국 모델 교회로서 세워진 이 아름다운 천원교회가 어느새 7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식구님들의 뜨거운 열정과 각고의 노력 덕분에 헌금, 전도, 봉사, 정성 등 모든 면에서 모델이 되고 있고 귀한 열매를 착착 맺어나가고 있습니다. 전도 승리로 가평과 설악면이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환경을 만들 때 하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3대권 중심한 미래 세대에게 천일국의 전통을 상속해 줄 때 하늘은 우리에게 찬란한 미래를 약속해 주실 것입니다. 천원교회가 먼저 하늘을 모시고 사는 새로운 문화를 가평에 만들고 하늘의 뜻과 함께 살 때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2025년 천일국 13년, 올해는 하늘이 허락하신 섭리적인 한 해입니다. 하늘 부모님과 하나 될 때 하늘은 더욱 크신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절대 선영들도 우리의 의지가 불타고 우리의 열정이 불타게 될 때 총동원되어 가평 복귀를 위해 역사해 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비전 2027 승리는 반드시 우리 것이 될 것입니다. 홀리마더한 참어머님의 이름으로 하늘문 천일국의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만천하에 선포하여 주셨사옵나이다. 하늘 부모님 주권 아래 하늘과 땅이 치리되는 시대를 맞고 있사옵니다. 피와 땀과 눈물로 일구어신 참부모님의 승리권 안에는 천원궁 천원대교회는 새로운 출발을 오늘 하게 되었사옵나이다. 비전 2027 제60회 하늘 부모님의 날 승리를 하늘의 뜻과 정렬된 한마음으로 전진할 것을 맹세하옵나이다. 반드시 가평을 복귀하여 신가평으로서 신통일 한국 안착의 첫 열매를 거두겠사오니 하늘이 직접 주관하시는 모든 환경권 위에 하늘의 무한하신 능력과 은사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는 덧없이 복된 자리인 줄 알고 있습니다. 더없이 은혜로운 이 자리를 허락하여 주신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리오며 그림자 없는 정의 정착이 이루어진 이곳에 참석한 모든 가정들을 위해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바라신 참부모님 아들 딸의 성화의 젊은이.
참 어머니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느끼면서 우리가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이 뜻을 이루어드리는데 총동원하는 황금기의 하늘의 자녀가 되어져야 되겠사옵니다. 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억만세! 승리하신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